2023년도 6월 13일 0시 새벽 14분입니다. 오늘도 참 하루가 빨리 지나가고 그렇습니다. 요즘 이제 그 인터넷 그 뭐 데이터 시대이기 때문에 모든 자료가 이제 데이터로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 한 영상 데이터를 한 100기가 정도 받아가지고 영상 내려받고 영상 올리는 작업을 한 10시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2018년도 우리 그 태극기 부대 대한민국 민초들, 서민들 나오셔가지고 활동하신 모습을 제가 촬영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태극기 부대 영상이기 때문에 현재 이 기득권들이 엄청나게 싫어하는 영상이고 그래요. 그래서 그 당시 뭐 구글 유튜브 같은 경우는 아스팔트에서 생방송하는 걸로 해서 전 국민이 보았기 때문에 엄청난 그 돈을 벌었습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거의 그 희생해가면서 이렇게 역사 기록을 남겼는데, 그것을 지금 지들 눈에 가시가 된다고 영상을 삭제하고 채널을 폭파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전 세계에 있는 플랫폼에 지금 옮기는 작업을 제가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거 이상향, 이 책은 아스팔트에 가진 것이 많은 사람들, 배운 것이 많은 사람들이 나오기는 힘들어요. 왜? 나와가지고 좀 이게 잘못되게 되면은 자기들의 명예, 재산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한국의 지성이라고 할 수 있는 한 그 지성인이 나오셔가지고 아스팔트에서 같이 활동을 했습니다. 이상진 박사님 책입니다. 이상향. 인터넷에 주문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저편에 이어가지고 또 읽어보겠습니다.
이상향의 정의 2편 2. 한 국가가 이상향이 되기 위한 전제조건. 하나, 하나의 국가가 이상향이 될 수 있는 조건 중에서 첫 번째는 국민 모두가 신체가 건강하고 정신이 건전하며 일정 수준의 지식을 갖춘 인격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한 국가가 이상향이 되려면 그 구성 요소인 국민 개개인이 이상향을 건설하고 유지하기에 적합한 건전한 인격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 필수 요소이다. 이는 대단히 어려운 일이지만 반드시 이루어야만 되는 전제 조건이다. 둘, 다음은 가정이 바람직한 가정이 되어야 하는 것이 또한 중요한 일이다. 바람직한 가정이란 가족 간에 화목하고 각자가 자신의 위치에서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싶다. 아버지는 가정경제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재화의 획득을 책임져야 하고, 어머니는 자녀들의 양육과 집안일을 잘 처리해야 하고, 자녀들은 장래를 위한 준비를 열심히 노력해야 하는 것이 바람직한 가정이다. 부모는 자녀들을 사랑하되 올바른 인성교육을 강조해야 하며, 자녀들은 부모님을 공경하되 효도를 다해야 할 것이다. 셋, 다음으로는 질서가 확립된 신용사회가 되어야 하는 것이 국가가 이상향이 될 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요소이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개인 간의 능력 차이를 인정하고 기회가 균등히 부여되며 자유시장 경제체제를 유지하는 것이 또한 중요한 요소이다. 넷, 마지막으로 국가 차원에서는 하나, 굳건한 국가안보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만약 안보가 부실하여 적의 침략으로 국가가 없어진다면 대한제국이 주권을 상실하여 일본의 식민지가 된 것처럼 이상향은 고사하고 국민의 생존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다.
둘, 또 국가 차원에서 중요한 것은 국제 경쟁력을 갖춘 선진국형 경제체제이다. 또한 국가 차원에서 해야 할 중요한 일은 법 질서를 확립하여 범법자는 도태되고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이 잘 살게 하는 것이다. 요약하면 이상향이란 국가 차원에서 국민들이 국가 안보에 대한 두려움이 없고 범죄자로부터 안전하고 열심히 일을 하는 한 경제적 여유를 누리고 다양한 취미생활을 통해 즐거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라 할 수 있다. 마침 우리나라는 이상향이 될 수 있는 다음과 같은 원천적 조건을 갖추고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그 첫 번째는 지리적 자연 조건이다. 산림이 울창한 산이 많아서 국토가 참으로 아름답다. 계곡마다 선녀들이 놀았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다. 그리고 물맛이 좋다. 그리고 작물이 다양하게 생산되고 그 품질이 우수하여 신토불이라고 불리어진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갖추고 있어서 기후가 낙원의 조건을 갖추었다. 이와 같은 자연 조건은 인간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천혜의 조건이다. 두 번째는 국민들의 신체적 우수성이다. 전 세계의 국민 중에서 우리나라 국민의 두뇌가 가장 우수하다고 알려져 있다. 또 우리 국민들은 손재주가 있어서 국제기능대회에서 우승을 수없이 했던 기록도 있다. 세 번째는 우리 국민들은 근면하고 미래를 위해서 현재의 어려움을 참고 인내하는 정신과 달성해야 할 목표만 정해지면 끝까지 성취하고 마는 성실성도 갖추고 있다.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역동성은 대단하다. 우리나라 기업에서 오랫동안 근무하다가 퇴임한 한 외국인 임원이 한국인의 장점으로 역동성을 칭찬했다고 한다. 우리나라는 이상에서 열거한 많은 장점을 갖추고 있으므로 우리는 완벽에 가까운 이상향을 설계할 수도 있고 또 그 이상향을 건설할 수 있을 것으로도 기대해도 좋다고 생각한다. 2023년 6월 13일 새벽 0시 23분입니다. 자, 이렇게 또 이게 참 책 내용이 참 좋네요. 뭐 이게 내용이 너무나 좋아요. 이런 분이 그 아스팔트에 나오셔가지고 같이 그 활동을 했습니다. 자, 또 내일 또 시간을 내가지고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하고 행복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